이번 시간에는 갑진년 일주별 운세 중에서 갑인일주에 대해서 한번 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인일주는 갑목과 인목의 조합으로 이루어졌는데, 어, 이러한 일주를 가지고 이제 간여지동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간여지동. 그러니까 어, 천간과 지지가 같다는 거죠. <clears throat> 간여지동. 어, 그러니까 천간과 지지가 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어, 갑인일주 외에도 천간과 지지가 같은 일주가 이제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육십갑자 중에서, 어, 갑인순으로 시작되는 그 마지막인데, 이제 오십 번에서부터 육십 번에 해당되는 일주들은 대부분 간여지동 일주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갑인 다음에 오는 그 을묘도 그런, 어, 글주가 되고, 그 다음에 경신일주도 그럴 수가 있고, 신유일주도 그럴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어, 간여지동 일주가 굉장히 많습니다. 정사일주 뭐 이런 것 다 간여지동이죠. 천간과 지지가 같은 글자로 돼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여지동 일주가 되면은 어, 굉장히 어, 사람이 어, 굳세고 의지가 확고한 어떤 그 주관이 뚜렷한 그런 성향을 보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갑인일주도 이 천간의 갑목과 지지의 인목이 다 같은 비견으로서 이렇게 구성이 되고, 우리가 어, 이 포태로 따지면 갑목의 녹지가 되죠. 어, 인목이 갑목의 녹지로 이렇게 구성이 되기 때문에 일간이 매우 신강한 상태가 되기 때문에 어, 어려움을 만나도 쉽게 헤쳐나가고 어, 쉽게 굴복하지 않는, 그러니까 난관을 만났을 때 쉽게 굴복하지 않는 그런 속성을 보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갑인일주는 어, 전반적으로 갑인일주의 사람들은 이제 사람들이 통이 굉장히 크고 대인관계도 굉장히 좋고 어, 자립심이나 독립심이 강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또 공과 사가 분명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공적인 것과 사적인 것 이런 것들도 굉장히 뭐 분명하게 하고 어, 어떤 대가 지불 없이 뭔가를 획득하는 것, 그러니까 공짜죠, 공짜. 공짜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뭐 사람들이 공짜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겠나 싶지만은 이런 간여지동을 갖는 일주들은 대체적으로 공짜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또 매사 굉장히 능동적이고 긍정적이고 밝은 어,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어, 일, 그 외에도 뭐, 어, 굉장히 정직하다든가 성실하다든가 어, 처음과 끝이 아주 가지런하고 변함없이 일관성을 유지하는 그런 성향을 보입니다. 단 하나의 이제 약점이라고 할 수 있으면은 어, 다른 사람에게 이제 조종된다든가 다른 사람의 밑에 있다든가 어떤 예속되는 것, 그런 것들을 어, 굉장히 어, 어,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거죠. 그런 것을 저항하는 그런 성향을 보입니다.
그래서 이 갑인일주들은 이제 조직 생활보다는 어떤 자기 일, 어, 그러니까 사업이라든가, 어, 자기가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을 주도할 수 있는, 그러니까 조직에 있다면은 이제 지도자로서는 이제 괜찮은데, 아래 사람으로 있으면 이제 많은 주변 사람들과 갈등을 일으키기가 쉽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이것이 하나의 이제, 어, 갑인일주의 특징인데, 물상적으로는 이제 큰 나무 아래에 있는 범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호랑이다. 그래서 그러한 물상으로서 어, 리더십이라든가 대인관계라든가 또는 자립심이나 독립심 이런 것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갑목이 큰 나무인데 인목도 물상적으로 큰 나무예요. 그러니까 어, 큰 나무들이 늘어서 있는 그런 모습도 되고, 또는 이제 어, 동양목이죠. 그러니까 어, 대들보가 될 수 있는 큰 나무들, 어, 큰 나무의 동양목의 물상이 됩니다. 그래서 사람이 갑인일주는 어, 듬직하고 어질고 착하고 또 먹고 사는 문제, 어, 의식이 풍족하다든가 또 복록이 많다든가 뭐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왜 그러냐면 이 갑인일주가 물상적으로도 물론 대들보라든가 이런 리더의 물상, 어, 그런 것들을 보이지만은 어, 그러니까 어, 어떤 대인배의 그런 물상을 보이죠. 그렇지만은 이제 이게 신살적으로는 어, 일덕이라는 신살에 해당이 됩니다. 일덕이라는 신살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그 어떤 의식이 풍족하다든가 먹고 사는 문제에서 그렇게 빈궁하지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뭐 약점이라면은 이 큰 나무는 이제 통이 크니까 전체적인 거는 잘 보는데 아주 세세하고 세밀한 부분들은 어 굉장히 그런 부분에는 취약한 그런 어 성향들을 보입니다. 또 전반적으로 이런 비견성이 강하게 되기 때문에 어 많은 시행착오 끝에 자신의 노력했던 것을 쟁취할 수 있는 어 그러한 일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갑인일주의 하나의 단점이라고 할 것 같으면은 너무나 자기 주관이라든가 독립심이라든가 어, 주장이 강하게 되기 때문에 거기다가 일지의 인목이라는 거는 어, 우리가 신살로 역마에 해당이 되죠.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근본적으로 이 사주는 이제 고독해지기가 쉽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의식, 먹고 사는 문제는 어느 정도 해결되는데 굉장히 분주하고 바쁘고 늘 이동이 많은 데다가 또 역마살과 이 갑인일주 자체가 고란살, 신살로 고란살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어, 고독해지지, 고독해지기 쉬운 그러한 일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또 한편으로는 저 이 인목이 어, 이 탕화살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어, 굉장히 낙천적이고 밝은 성향을 보이지만 종종 어, 비관한다든가 어떤 지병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경우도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감정의 기복이 종종 어, 심하게 일어날 수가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이러한, 어, 어, 갑인일주가 이 갑진년을 맞이했을 때는 어떻게 될 거냐 했을 때, 어, 여기는 이제 갑목이 비견에 해당이 됩니다. 비견에 해당되고 진토는 편재에 해당되니까, 어, 쉽게 말해서, 어, 나의 주변 사람 또는 동료, 친구가 이 돈, 어, 재성을 가지고 들어온 그러한 한 해가 되기 때문에, 어, 이 갑인일주의 갑진년은, 어, 전반적으로 굉장히 자신감에 차서 뭔가를 해볼 수 있는 일을 도모하는, 그러니까 당장에 이, 어, 이, 어, 이 갑인일주가 갑진년에 당장에 어떤 눈에 보이는 가시적 성과를 낸다기보다는 긴 안목에서 뭔가를 투자하는 그러한 한 해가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비견이라는 것은 이제 어떤, 어, 자신감이라든가 나의 의지를 관철시키는 그런, 어, 기운들이 들어왔는데, 아, 그것이 당장에 사주 전체 안에서 내부 구조에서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이 자체만으로는 어떤 그 계획을 실천한다든가 나의 의지를 추진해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어, 갑진년 자체에서 어떤, 어, 엄청난 성과를, 어, 기대한다 이런 것보다는, 어, 긴 장래를 바라보면서 뭔가를 투자하고 열심히 준비하는 그러한 한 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본다면은 먼저 이게 이제 수험생이라면 어떻게 될 거냐. 수험생이라면은 어, 학업을 하는 데 있어서, 어, 뭐 친구들과 더불어, 어, 공부를 하죠. 그런데 이제 친구와 함께 더불어 들어온 이 재성이 따라 들어왔기 때문에, 어, 공부하는 중에 종종 한눈을 판다든가 집중력이 저하될 수 있는 그러한 한 해가 될 수 있어서 그렇게 썩 좋은 해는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세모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취업이나 승진 같은 경우에는 어, 요 비슷한 결과가 되겠습니다. 역시 이런, 어, 어, 갑진이라는, 어, 이것은 천간과 지지가 들어와서 이렇게, 어, 갑인을 만났을 때는, 어, 공부는 혼자 하고 또 취직이나 승진 또 혼자 하는 것이 맞는 건데, 이제, 어, 누구와 더불어서 또는 라이벌이 대동된다는 것은 결코, 어, 반가운 일들이 아닙니다. 특히 갑인일주는 일주 자체가 신강하기 때문에 이런 비견을 만나는 것이 전반적으로 반갑지가 않거든요. 부담이 된단 말이에요. 내 자신이 혼자서 모든 일을 처리할 수 있고 해낼 능, 능력이 있는데 또 비견이 와서 친구가 거들겠다 또는 친구와 더불어 함께한다 했을 때, 어, 그 결과를 나누어야 되기 때문에 썩, 어, 바람직스럽진 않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사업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어, 사업도, 어, 내가 사업한 어떤 일을, 어, 성과를 냈을 때 그것의 결과를 나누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어, 이익을 뭐 백 원 정도의 수익을 냈다 그러면은 이제 오십 대 오십으로 나눠야 되는 거죠. 이, 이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어, 썩 밝은 전망이 있다, 이렇게 보지는 못하겠습니다. 그 외에 이제 뭐 연애라든가 어, 연애나 부부 문제에 있어서는 그렇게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러나 어, 진도가 당장에 뭐, 뭐 지금 연애를 한다든가 하면 새로운 이성을 만날 수 있는 운은 되겠습니다. 이 갑진년이 새로운 이성을 만나지만 당장에 많은 진도가 나가서 뭐 결혼을 한다든가 하는 것은 조금 어렵고요. 그냥 어, 괜찮은 어, 어, 이성을 만날 수 있는 또는 만나서 어, 어떤 그 막 그 탐색을 한다든가 썸을 탄다든가 그러니까 연애 초기 단계 그런 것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한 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건강운은 전반적으로 좋은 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갑인일주는 그 자체도 병이나 질병으로부터는 굉장히 튼튼한 일주이기 때문에 어, 질병으로부터는 굉장히 자유스러운데 갑진년에는 어, 설사 좀 몸이 어, 안 좋은 상태, 건강이 안 좋은 상태에 있던 사람들도 갑진년에는 어, 괜찮은 한 해가 될 수 있다. 건강을 많이 회복할 수 있는 한 해가 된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러한, 어, 이, 그, 갑인일주의 갑진년, 어, 갑인일주의 갑진년이, 어, 구체적인 사주에서는 어떻게, 어, 될 거냐, 이렇게 봤을 때, 어, 요런 구조가 있고, 요런 구조가 있어요. 요런 구조가 있는데, 어, 요런 구조, 그러니까 갑인일주가 천간에 이 병이라든가 정이 있는 케이스를 볼 것 같으면은, 어, 대체적으로, 어, 굉장히 좋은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거의 모든 달에 출생한 사람들이 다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인월에 태어나는 갑인일주라면 이제 이 전형적인 어, 목화통명의 일주가 되거든요. 그래서 어, 굉장히 좋은 한 해가 될 수 있고, 묘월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묘월에 태어나는 갑인일주라면은 양인용식격을 이루기 때문에 역시 격국이 이루어져서 어, 굉장히 좋은 해가 됩니다. 다만 이제 이렇게 유월에 태어나는 경우, 어, 요런 경우는 이제 정관격인데 이 식신을 보고 있기 때문에 어, 별로 바람직스럽지 않아서, 그러니까 양력 구월이죠. 어, 구월에 태어나는 갑인일주는 불리하다. 그러니까 정관격에 식신이 있는 그런 구조가 되기 때문에 어, 상당히 어려움에 처할 수 있고, 직장이든 뭐 특히 조직과 관련돼 있거나 승진이나 취직과 관련돼 있는 사람은 어, 갑진년이 그렇게 별로 반갑지가 않습니다. 왜 그러냐? 유월에 태어나는 갑인일주는 정관격인데 병화 식신이 있는데 갑목이 운에서 왔을 때, 갑진이 왔을 때 이 갑목이 이 사주에 이 정관을 부술 수 있는 이 병화를 목생화에서 계속 부추긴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만약에 병화가 있는 사람은 갑진년에 친구라든가 주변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실직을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어려움에 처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또 여기 보면 이제 신월에 태어난 사람 같은 경우에 신월에 태어난 사람은 칠살격인데, 어, 여기 갑진년이 좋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갑진년이 되면은, 어, 갑목이 떠 있는데 신월 같으면 진토가 와서 신진합해서 임수가 떠요. 그러면 인수격이 식신을 보니까 편인투식의 현상을 보입니다. 그래서, 어, 발복을 할 수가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는 이제 또 갑인일주가 이렇게 천간에 경금이 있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경금은 이제 편관 칠살이 됩니다. 그러니까 칠살을 두고 있는 사람은 어떻게 될 거냐 이랬을 때, 어, 요거는 이제 갑진년이 되면은 처음에, 어, 인월 같은 경우에 인월에 갑진년이라면은 이제 칠살격인데, 물론 이제 어, 만약 인월에 태어났는데 뭐 갑진년이 왔다 이렇게 했을 때 이것이 뭐 반드시 나쁜 운은 아닙니다. 좋은 운이긴 한데 이 갑이 왔다고 해서 이 칠살이 재복되지 않은 천간에 병이나 정이 있지 않다면, 따로 병이나 정이 있다면은 아주 좋은 해가 되지만은 그렇지 않고 단순히 갑목이 왔다는 것만으로는 뭐 나쁜 운은 아닙니다. 여기 지금 X라고 표시했지만은 뭐 세모 또는 어 상황이 좀 호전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갑목이 나쁜 운은 아닙니다. 좋은 운이지만 이 문제를 사주 자체가 파격으로 돼 있는 것을 개선시킬 만큼 어 강력한 갑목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나쁘다 이렇게 X 표시를 했습니다만 실질적으로는 많이 나쁘지 않습니다. 원사주가 인월에, 그러니까 양력 이월에 태어나는 갑인일주면 건록격인데 건록격이 칠사를 보니까 파격이 되죠. 이랬을 때 갑진년이 오면은 어, 파격이 되는데 일간이 약한 상태에서 갑목이 또 와서 일간을 방신하는 것이 전혀 나쁘지 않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실질적으로 인월에 태어나는 갑인일주한테는 이 갑진년이 나쁜 운은 아닙니다. 오히려 뭐 세모 또는 좀 긍정적으로 좋은 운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은 어 그럴지라도 어, 인월에 갑인일주가 갑목이 왔다고 해서 이 사주 자체가 월급격이 칠사를 봐서 파격된 사주가 성격되지는 않으니까 어, 부정적으로 본 겁니다. 그러나 운 자체, 어, 갑진년이랑 운 자체가 나쁘진 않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묘월에 태어났는 경우는 아주 좋습니다. 그러니까 삼월 달에, 어, 삼월 달에 태어났는 갑인일주라면 양인격이 되기 때문에 양인격이 칠사를 봐서 굉장히 좋은 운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전반적으로 위에서는 지금 여기 이런 경우에 병이나 정의 때는 거의 모든 달이 어, 구월 달을 빼고는 다 좋았는데 여기는 뭐 반쯤 좋고 반쯤 안 좋은 그런 어, 운이 되겠습니다. 어, 여기 보면 이제 여기에도 똑같이 신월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어, 신월 같은 경우에는 왜 이거를 이제 나쁘게 안 보느냐 하면은 신월에 태어나는 갑인일주라면 경금 칠살, 이 경금, 이 경금이 지금 용신이 됩니다. 이 경우에는. 그러면은 갑진년이 이렇게 왔을 때 운에서, 그러면 진토가 신금이랑 합해서 임수가 동하니까 이거는 이제, 어, 살용 인수격이 성립이 됩니다. 살용 인수격이. 그래서, 어, 괜찮은 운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좋게 보는 것이고, 어, 유월에 태어난, 그 구월 태어난, 구월생의 갑인일주는 이게 이제, 어, 정관격의 칠살을 보니까 뭐 당연히 관살 혼잡으로서 파격이 됩니다. 그래서 좋지 않은 운이 될 것이고, 어, 술월에 태어났는 경우는 좋게 봅니다. 술월에 태어났는, 어, 갑인일주라면은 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게 술월이다 그러면은, 어, 술월에 태어났는 갑인일주라면 여기 인술 합을 해서 정화가 동하죠. 정화가 동해서 상관격이 칠살을 보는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이 상관대살을 이루는 겁니다. 격국으로는 이제 상관대살격으로, 어, 격국이 이루어지죠. 그래서, 어, 굉장히, 어, 좋은 운이 될 수 있습니다. 술월생은. 그리고, 어, 전반적으로 뭐 미월생이다 그러면은 이제, 어, 여기 갑목이 이제, 어, 월급격이 되죠. 월급격이 칠살을 보니까 역시 양력 칠월에 태어나는 갑인일주는 좋지 않은 운이 될 수가 있죠. 갑진년이. 이런 식으로, 어, 그 천간에 경금이 있는 경우라면은 단 경금이 단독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경금만 있다면 거의 대부분 달들이 절반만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요 정도의 나쁜 달들이 이렇게 여러 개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천간에 이렇게 병이나 정이, 어, 병이나 정이 이렇게 또 따로 있다 그러면은 갑진년이 매우 좋은, 어, 전반적으로 다 좋은 해가 될 수가 있는 그런, 어, 기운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다만 이제 그런 경우에는 어떤 경우냐면 여기 이제 신월 그 같은 경우에, 어, 병이나 정이 있을지라도 병이나 정이 있을지라도 신월에 태어나는 갑인일주라면은 병이나 정이 있으면 오히려 이제 불리해질 수가 있죠. 왜냐하면 갑진년이 되면은, 어, 진토가 와서 신진 앞에서 임수가 동하면은 이 임수가 병이나 정을, 어, 제거해 버리기 때문에 칠살, 어, 경금 칠살을 제복할 수 없는 어떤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일종의 어, 거시 고살될 수가 있죠. 그런 구조가 되기 때문에 좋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전반적으로 이렇게 갑인일주가 천간에 경금 칠살을 가지고 있다면 병이나 정이 있으면 거의 대부분, 어, 달에 출생된 사람들이 다 좋은 갑진년, 갑진년이 좋은 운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 갑인일주가 갑진년의 운이 어떻게 될 거냐, 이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살펴봤는데, 어, 대체적으로 지금까지 말했던 것 외에도 이제 갑인일주가 갑진년을 맞이하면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어, 이동하는 운들, 어, 그러니까 이사를 한다든가 여행을 한다든가 하는 것과 관련돼서는 이제 굉장히 좋은 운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 갑인일주의 갑진년 운세가 어떻게 되는 건가 하는 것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